안녕하세요. 공공정보 시스템을 위한 설계, 도메인 주도 설계 발표를 맡은 한화시스템 장미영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먼저 시스템을 개발을 잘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오늘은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스템 개발을 잘 하기 위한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저는 시스템 개발을 잘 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을 잘 설계해야 된다는 의견을 가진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사실 지금 요즘에는 설계가 꼭 필요하냐 아니냐라는 데는 의견이 좀 다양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 설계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주장하시는 내용 중에 뭐가 있냐면, 설계 단계를 하지 않음으로써 비용이랑 시간을 줄일 수 있다. 설계를 하지 않아도 기능이 충분히 구현될 수 있다라는 의견인데요. 사실 설계 단계만 놓고 보자라고 하면 그 의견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시스템 전체를 본다라고 하면 저는 시스템 설계를 하지 않았을 때는 사실 낮은 비용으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게 아니라 낮은 비용으로 만들어진 소프트웨어가 낮은 품질이나 낮은 기능들을 가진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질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저만의 의견은 아니고요. 제가 도메인 주도 설계 핵심이라는 책에서 좀 가져와 봤는데요. 설계가 필수적인 것인지 안 해도 괜찮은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요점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 설계는 필연적인 것이다. 좋은 설계에 대한 대안은 나쁜 설계다. 절대 설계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이제 설계를 하는 이제 기술자들의 이제 얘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실제 설계를 하지 않는다는 어, 그렇게 적용하신 곳에서도 설계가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개발자분들이 설계를 하게 되고 개발자분들이 했을 때에 대한 설계에 대한 약간 예, 일어날 수 있는 점들을 오늘 좀 얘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좋은 설계, 나쁜 설계, 효과적인 설계에 대한 얘기를 이제 앞에 소개를 잠깐 했었는데, 먼저 나쁜 설계 얘기를 먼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나쁜 설계, 어쨌든 설계를 해야 되는 나쁜 설계의 예는 뭐가 있냐면, 사실 소프트웨어를 이익 중심이 아니라 원가 중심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필요한 기능들을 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느새 설계와 분석 설계를 진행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이익을 내고 가치를 줄 수 있는지 보다는 얼마나 비용을 줄여서 만들 수 있냐라는 중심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음으로는 개발자가 기술에 몰두를 해서 문제가 아니라 이제 기술만 해결하는 부분들로 처리되는 방향으로 이제 방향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베이스를 너무 중시를 하기 때문에 저희 나라 시스템들이 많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데이터베이스를 중시하다 보니까 데이터와 데이터 모델을 만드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구축하고자 하는 기능이나 시스템에 대한 부분보다 데이터에 매몰돼서 잘 만들어진 데이터 모델은 할 수 있지만 실제적인 시스템의 근본적인 목적에 대해서는 조금 어긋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네 번째로는 개발자가 비즈니스 목적이랑 좀 거리가 있는 식으로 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름이나 용어나 이런 부분들이 비즈니스는 비즈니스고 개발은 개발이다 라는 부분들을 이원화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이런 몇 가지 경우들을 보면 사실 설계를 하는데 설계를 하고 있지만 잘못된 설계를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러면 나쁜 설계가 아니라 좋은 설계, 효과적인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예, 좋은 설계는 사실 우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도, 문제 영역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이거를 정확하게 우리가 그 원하는 기능들을 잘 소프트웨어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효과적인 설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효과적인 설계가 좋은 설계입니다. 오늘은 그 효과적인 설계 중에 하나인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Domain driven design이란 소프트웨어 개발 접근 방법을 말합니다. 근데 어떤 접근 방법이냐면 도메인 전문가하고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협업을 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개발 접근 방법을 말합니다. Domain driven design이라는 게 지금 처음 나온 이야기냐? 사실 그렇진 않고 이 개념은 상당히 오래된 설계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그럼 요즘에 이 domain driven design을 저를 포함해서 최근 주목을 받게 된 이유가 어떤 게 있냐면 microservice architecture 엠에스에이라고 부르는 부분들이 각 기술이 각광을 받게 되면서 사실 저희가 어떤 게 microservice로 분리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기능 중심으로 구현하는 데 기준을 뒀다라고 하면 이제는 시스템을 분리까지 해야 된다고 하는데 또 microservice를 만들기 위해서는 팀도 분리하고 조직을 나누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런 기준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라는 부분을 보다 보니 실제적으로 microservice로 나누어질 수 있는 개념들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됐고 그러면서 domain driven design이 더 주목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domain driven design, 도메인 주도 설계라는 부분들은 사실 기존에 이제 어 처음 저도 이제 전문 modeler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이론들이 굉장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 있고 이 말이 또 한국말로 번역됐을 때 어떻게 가져오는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어 이 엠에스에이를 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전문 modeler는 아니지만 모델링을 해야 되는 한 사람으로서 비전문가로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먼저 좀 관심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게 됐고 또 오늘을 시작으로 실제적으로 개발자가 아닌 분들, 전문 modeler가 아니고 개발자가 아닌 분들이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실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작하는 자리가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실제 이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먼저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야겠죠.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방법은 소프트웨어를 어떤 소프트웨어를 만들 건지 계획을 세우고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실제 설계, 시스템을 디자인하고 그다음에 그걸 실제 실체화해서 구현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원하는 요구사항과 맞는지에 대한 검증, 테스트를 수행하고 오픈하는 과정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방법의 대표적인 방법론으로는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waterfall 방법론하고 agile 방법론을 들 수가 있는데요. Waterfall 방법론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 단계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앞 단계가 모두 수행돼야 뒷단계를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제 요구사항을 내는 사람들, 관련자들이 가시화돼서 어떤 아웃풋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좀 늦게 진행이 됩니다. 구현이 돼야 눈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눈으로 가시화돼서 보고 나니 아, 내가 전달한 요구사항이 좀 잘못됐다 라는 부분으로 되돌리기가 사실은 초반에 요구사항 분석 단계에 다 저희가 수정하는 내용보다는 개발이나 테스트 단계에 수정하는 비용이 훨씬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waterfall 방식은 그런 단점이 좀 있었는데, 실제 이런 단점들을 좀 보완하고자 나온 이제 개념이 반복적, 점진적으로 반복적으로 빠르게 개발해서 피드백을 반영하는 agile 방법론이고요. 이 두 방법론은 이렇게 상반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반된 모습 중에서도 둘 다 동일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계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요구사항 분석 단계입니다. 음, 잠시만요. 요구사항 분석, 그동안 요구사항 분석 단계는 방법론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다르더라도 매우 중요하다는 건 모두가 인지를 하고 있었지만 실제 요구사항 분석 자체는 시스템 구현에 포커싱이 되어 왔습니다. 개발자 중심, 기술 중심 시스템으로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이 요구사항의 중점이 되었었죠. 예, 그럼 소프트웨어 얘기를 다시 해보고자 하는데요. 소프트웨어란 무엇이냐? 현실 생활의 복잡함을 다루기 위해 생성된 도구로 현실 생활의 복잡함을 위한 수단이며 그 실용적이고 실제적인 게 소프트웨어입니다. 소프트웨어는 어떤 우리가 처리하고자 하는 일들을 자동화하거나 비즈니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다. 이건 제가 내린 정의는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현실 생활 복잡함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해결책으로 소프트웨어를 이제 개발하는 것이죠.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 도메인이 뭔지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도메인은 이렇게 해결책으로 되는 소프트웨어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영역. 사실 사전적인 의미로 도메인이라는 거는 정보와 활동 영역, 이런 이 정도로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떤 우리가 묶음을 줄 수 있는 정보 영역을 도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도메인이 문제 영역이고 그거를 점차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소프트웨어로 구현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이 도메인이라는 부분들이 실제로 어떤 것들이 있냐라고 보시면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뭐 어떤 저희가 시스템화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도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은행이라든지 항공, 항공사라든지 학교, 포탈 시스템 모두 다 저희가 도메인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는 거고, 이 도메인의 이제 크기는 좀 더 이제 나눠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해결하고자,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영역이 도메인이고 그 해결책이 소프트웨어인데, 그럼 어떻게 이 도메인에서 소프트웨어로 갈 수 있겠느냐? 과거에는 분석 모델이라는 방법을 썼습니다. 분석 모델은 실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영역, 현실에 있는 영역들을 분석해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 전문가들이나 설계자들이 만들어요. 그리고 그걸 개발자한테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분석, 분석 모델 개, 방식은 개발자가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분석 모델을 열심히 해서 아웃풋을 내더라도 실제 개발자들은 실제 구현을 하기 위해서는 설계 모델을 별도로 만들어야 되는, 분석 모델과 설계 모델은 같은 영역을 보고 있지만 다른 결과물을 냈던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실제 저희가 분석한 내용들이 구현까지 이어지진 않았어요. 때로는 다시 분석을 한다거나 다시 설계를 해서 그 내용들이 좀 떨어지게 된 거죠. 이제 이거를 좀 더 domain driven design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해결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먼저 이제 왼쪽 하단에 보시면 왼쪽에 저희가 얘기했던 문제 영역, 도메인이 있고, 이 도메인을 소프트웨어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게 단순히 가, 단번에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제 레고 블록 만들듯이 현실에 있는 문제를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델을 만들어요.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 문제 영역으로 지정한 도메인을, 도메인에 대한 특징이나 그것에 대한 어떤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을 추상화해서 모델을 만들고, 이 모델에 적용 기술을 적용해서 실체화하는 게 소프트웨어가 됩니다. 예, 제가 잘 못 누르나 봅니다. 예, 잠시만요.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지만 도메인에 대한 추상적인 표현으로 소프트웨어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모델이고, 그렇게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저희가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메인 개념을 추상한 걸 도메인 모델이라고 하고, 실제적으로 개발을 위해서는 구현 모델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중요한 요구사항 분석을 이젠 좀 다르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과거에는 시스템을 구현하는 기술 기반의 개발자 중심으로 보게 됐었다고 하면 이제는 요구사항 분석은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해결하고 구현해야 되는 도메인에 대한 지식을 탐구하고 지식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요구사항 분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보는 은행, 항공사, 학교, 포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도메인에 대한 전문가는 누구일까요? 개발을 경험이 많은 architect가 이 도메인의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뭐 은행 같은 경우에 금융권 프로젝트 경험이 많은 architect, 또 개발을 많이 해본 개발자, 혹은 저런 시스템을 운영하는 운영자가 도메인에 대한 전문가일까요? 아니요. 사실 도메인에 대한 전문가는 실제 그 업무를 사용하며 이용하고 있는 실제 업무 수행자가 도메인 전문가가 됩니다. 사실 저희가 시스템을 구축할 때 그분들은 시스템에 대한 요구사항을 처음, 처음에 낼 때는 이제 참여를 하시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분석이나 설계 단계에는 많은 참여가 없을 수 있는데, 예, domain driven design에서는 도메인 전문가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분들이 도메인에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실제 소프트웨어 전문가에게 전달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도메인과 소프트웨어가 갭이 생기지 않고 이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거겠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스페인의 바사라는 배인데요. 이 배는 굉장히 큰 배고 뭐 왜 만들어졌냐면 스페인의 왕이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특별히 주문한 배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배는 너무 멋있고 크지만 잘 만들어졌지만 한 번도 출항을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전쟁 전문가, 도메인 전문가인 왕이 여러 가지 주문을 했다고 해요. 그 배를 만드는, 배 만드는 전문가에게 선원을 많이 태울 수 있고 대포도 많이 실을 수 있는 커다란 배를 만들어 달라고 했고, 이 배를 만드는 전문가는 다른 사람도 아닌 왕이 요구를 하니까 그대로 만들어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가 출항하자마자 침몰하는 사태로 전쟁에 나가보지도 못한 거죠. 이를 통해서 저희는 도메인 전문가만 있다고 시스템을 잘 만들 수, 잘 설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소프트웨어 전문가만 있다고 해서 잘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도메인 전문가랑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저희가 말한 domain driven design이라는 접근 방법들을 통해서 함께 협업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한 어려운 점이 뭐가 있을까요? 실제 지금 이제 저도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어, 그런 제목의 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개발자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기획자분들 너무 공감하시고, 사실 저도 개발자 중에 한 명이지만 아, 그런 제목의 책도 있구나. 그리고 그 책 말고도 요즘에 이제 많이 이제 서점에 가보면 비전문가를, 비아이티인을 위한 뭐 IT 지식, 비전문가를 위한 IT 정보, 단어 뭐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사실 그게 왜 필요한가 하면 지금 이제 요즘 시대에는 몇 년씩 걸려서 시스템을 만들지도 않고 요구사항이 바로 시스템으로 구현되는 단계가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 업무 전문가인 도메인 전문가들이 개발을 하는 소프트웨어 전문가랑 소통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 실제적으로 이제 어떤 다른 방법을 찾기보다 내가 개발 용어를 배우겠다라는 부분들로 접근이 된 것 같아요. 근데 domain driven design에서는 이걸 좀 더 다른 방법으로 풀고 있는데요. 우리가 개발해야 되는 시스템 boundary 안에서 ubiquitous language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우리말로 하면 보편 언어인데요. 우리가 이 시스템에서 이 용어를 서로 소통할 때는 이런 용어로 정한다 라는 부분들이 만들어져야 되고, 이거는 뭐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 때 우리 관련 이해관계자들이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런 걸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도메인 모델을 좀 더 정제하고 이런 과정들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domain driven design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ubiquitous language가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Ubiquitous language에 대해서 제가 사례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왼쪽 화면에 보시면 이제 프로젝트 오너, 프로젝트 리더, 개발 리더, 개발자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 가족 오락관의 몸으로 말해요처럼 이렇게 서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프로젝트 오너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프로젝트에 어, 계정, billing 처리를 할 수 있는 계정이 하나가 필요해. 이렇게 말을 하면 프로젝트 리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프로젝트에 single account를 하나 만들어야 돼. 그렇게 전달했어요. 그럼 개발 리더는 그걸 듣고 개발자한테 어떻게 얘기할까 하다가 우리 프로젝트에 account를 singleton, static으로 만들어줘 라고 전달을 했어요. 개발자는 이제 알아들었어요. 사실 이 프로젝트 오너부터 리더, 개발 리더, 개발자까지 다 다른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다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같은 말을 다르게 표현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래도 account라는 용어가 거기 안에 들었지만 그걸 생성한다든지 아니면 그게 한계가 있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편 언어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서로 같이 매일 얘기를 해도 같은 부분들을 해결해 나갈 수는 없는 거죠. 보편 언어의 중요성은 여기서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우측 화면에 보시면 같은 언어로 다른 걸 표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예시인데요. 여기에 이제 delivery boundary context의 customer와 finance라는 boundary context의 customer는 역할이 다릅니다. 그런데 저희가 우리말로 하면 고객, 고객이라고 한다고 해서 같은 용어를 표현하는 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context에서는 이 용어를 어떻게 쓴다, 이런 부분에 대한 정의가 시스템을 잘 설계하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모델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보편 언어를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래서 domain driven design에서 가장 중요한 두 컨셉 중에 하나는 ubiquitous language를 만드는 거 하나, 그리고 model driven design, 모델을 잘 만들기 위한 모델 기반 설계가 필요합니다. 모델 기반 설계는 모델이 저희가 이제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되는 모델이 그 가치를 잊지 않고 소프트웨어 개발에 기여할 수 있도록 도메인을 잘 표현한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 방법들 중에 하나로 이제 model driven design에서 각 모델들을 각 역할별로 어떤 형태로 표현을 할 수 있냐, 역할별로 entity, value object, subject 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또 도메인 모델을 잘 설계하기 위해서 layered architecture, 이제 계층형 아키텍처를 통해 각각의 영역을 분리하고 또 도메인 모델 설계에 집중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그 모델들을 실제 저장, repository에 저장하고 통합, aggregate 통합을 해서 factory 각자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과정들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게 model driven design의 전략적 디자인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요 내용은 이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요것도 마찬가지 제가 좀 더 상세히 설명했지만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model driven design은 모델에 대한 무결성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지하는 방법들은 어떤 게 있냐? 그걸 지원하는 기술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편 언어를 통해서 서로 소통을 잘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boundary context, 우리가 지금 영역 context로 보고 있는 영역이 어디까지인지를 정하는 방법, 그리고 그 자체를 서로 boundary context를 팀 간에 유지한다라고 하면 그 팀 간에 유지됐을 때 어떤 관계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context map, 그리고 통합을 할, 그 모델들이 계속해서 발전되어 갔을 때 이제 모델이 중간에 변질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변질되거나 단편화되는 과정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걸 계속 따로 일을 하다 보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continuous integration, 지속적인 모델 통합을 통해서 모델의 단편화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context map, 저희가 서로 팀 간에 공유하는 관계에는 뭐 변질 방지라든지 뭐, 뭐 공급자, 수요자, open host, 뭐 순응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모델에 대한 무결성은 지속적으로 이제 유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domain driven design은 그냥 컨셉 자체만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잘 설계할 수 있도록 이런 여러 가지 도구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예, 이것도 설명에 대한 내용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domain driven design이 적용을 하면 어떤 게 좋냐? Domain driven design은 실제적으로 예, 어, domain driven design을 통해서 쉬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어요. 보편 언어를 통하고 저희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쉬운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습니다. 쉬운 커뮤니케이션의 이점은 저희가 본, 보다 본질에 가깝게 깊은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커뮤니케이션 자체가 어려운데 우리가 문제의 본질을 잘 설, 분석할 수가 없겠죠. 또 하나는 점점 더 context나 boundary context를 분할하고 모델을 정제해 나감으로써 보다 유연성 있는 개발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개발을 하다 보면 기능에 치중하다 보면 굉장히 결합도가 높은 모듈들을 만들게 돼요. 이거는 당장의 기능 구현에는 좋지만 실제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수정을 해야 되거나 확장을 할 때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domain driven design 방식을 적용하면 도메인 중심으로 저희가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좀 더 강하게 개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적용에 대한 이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론을 가능한 쉽게 설명해 보려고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사실 그럼 domain driven design을 우리가 실제 설계할 때 어떤 방법으로 설, 적용할 수 있을까?
대한 방법으로는 대표적으로 이벤트 스토밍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벤트 스토밍은 어, 도메인 지식을 서로 공유하는 건데 워크숍을 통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비즈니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를 하나 만드는 워크숍입니다. 그런데 다 같이 참여하고 이 지도는 반드시 타임라인 기반으로 만들어지게 되고 지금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포스트잇을 가지고 만들어요. 어, 사실은 이런 포스트잇은 이제 agile 방법론에서도 많이 이제 보여지게 되는데 포스트잇을 적용하는 이유를 알게 되니까 저도 좀 공감이 되더라고요. 포스트잇을 적용해서 저희가 모델을 이제 구현하는 이벤트 스토밍 워크숍을 진행하는 이유는 모델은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포스트잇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정제하고 정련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면서 점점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이벤트 스토밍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에 기재해 놓은 저 알베르토 브로돌, 어, 브랜돌리니라는 분이 이 방법론을 만들었고 사이트에 보시면 이제 저 책이랑 이제 워크숍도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은 어, 이벤트 스토밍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단계가 좀 필요한데 사람들을 관련자들을 모으고 이걸 진행한 modera, moderator를 선정하고 또 관련된 사람들이 어떤 도메인을 어떻게 할 건지를 커다란 화이트보드에다 포스트잇을 붙여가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거는 매번 그렇게 하기도 어렵고 지금 또 저희가 특별하게 코로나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이런 때는 이런 과정이 어려운데 다행히 이제 온라인에 보면 요즘에 브레인스토밍을 하기 위한 온라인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로를 사용해 봤는데 미로 같은 도구를 사용하시면 원격지에 있는 분들이 하나의 도메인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를 다 공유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작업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할 수 있냐? 맨 처음에는 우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도메인의 이벤트를 도출을 하게 됩니다. 이벤트를 도출하고 이게 내부 시스템이냐 외부 시스템이냐는 external system을 예, 분리, 어, 분석, 어, 도출을 하고요. 그리고 이 도메인 이벤트는 과거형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회원 등록함 이런 형태인 거죠. 그리고 회원 탈퇴함 이런 형태로 과거형 동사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형태로 만들어진 도메인 이벤트를 도출하고 나서 그 도메인 이벤트를 만들 수 있는 command, 여기 파란색 화면에 포스트잇이 command인데요. 그리고 그 command를 수행하고자 하는 롤, 사용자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들을 통합해서 진행하고자 하는 aggregate, 또 여기 분홍색 포스트잇은 그 정책들을 표현하는 폴리시가 되는데요. 그리고 다른 이벤트랑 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command가 또 연결이 돼 있고요. 이건 사실 그 위치를 지정하는 방법이나 도메인 이벤트 같이 도출하는 방법들에 대한 내용들이 좀 어, 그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데 약속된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 조금 바꿀 수도 있겠죠. 저희가 이거는 조금 바꿔서 어, 우리 stereotype을 만들겠다도 가능하지만 우리가 event storming을 통해서 도메인을 잘 설계 모델링하기 위해서는 어떤 포스트잇이 어떤 stereotype이 우리는 이렇게 표현할 거야 라는 방식으로 약속을 해서 만들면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event storming은 한 번에 진행되는 내용은 아닙니다. 맨 처음에 big picture를 그려놓고 메인 이벤트는 뭐냐, 우리가 내부냐 외부냐라는 메인 외부 시스템을 도출하는 과정을 big picture 단계로 처음에 도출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우리가 수행할 때 이 이벤트를 발생시킬 command, 그리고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policy나 리듬 모델을 선정하는 프로세스 레벨 단계를 거치고, 마지막에 그러면 이렇게 분석된 내용들을 통합하고 다시 재배치해서 이제 어떻게 디자인을 할 것인가, 디자인 레벨까지 삼 단계에 거쳐 진행이 됩니다. 모델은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event sourcing은 또 domain driven을 이용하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이벤트들을 모두 만들어서 이벤트를 보관 처리하는 개념입니다. 요 사례적으로 씨큐알에스라는 걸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씨큐알에스는 실제 저희가 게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웹 시스템들이 많은데 우리 웹 시스템에 들어오는 조회, 요청에, 요청을 분석해 보면 어떨 것 같으세요? 실제로 어, 대부분의 시스템들은 조회가 절반이 넘고요. 뭐 어떤 데는 사실 구십 퍼센트가 되는 곳도 있겠죠. 관리자만 인풋을 넣을 테니까. 인풋을 넣는 command인 씨유디를 수행하는 사람은 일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스템은 똑같이 씨알유디라고 하는 네 개의 인풋에 대해서 동일하게 자원을 사용할 수 있도록 왼쪽처럼 그림을, 어, 모델을 만들었는데 실제로 이용하다 보면은 그 중에 하나인 조회가 대부분의 서비스를 하고 있고 씨유디는 일부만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command를 수행하는 모듈, query를 수-, 조회, query를 수행하는 모듈을 나누어서 우측처럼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설계 방식은 이제 엠에스에이로 연결되는 부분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건 sourcing이랑 연결한 부분은 아까 event sourcing은 이벤트를 저장해 놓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command를 command 에이피아이에서 sourcing해서 전달하고 query를 query 에이피아이를 통해 전달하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네. 예, 표준 프레임워크에도 적용을 해볼 수 있겠죠. 지금 보시는 그림은 표준 프레임워크가 게시판을 하나 만들 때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대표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개발 view가 되고요. 예, 개발 view에 대한 처리 방안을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럼 이 개발 게시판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저희가 씨큐알에스를 통해서 예, 반영을 하게 되면 맨 왼쪽에 현재 그냥 샘플 게시판이 나와 있는 구조예요. 조, 뭐 insert, update, delete, query가 하나의 모듈에서 처리가 되는 거죠. 뭐 그걸 처리하는 디비엠에스도 알디비엠에스 뭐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command 패턴과 query 패턴을 나눴을 때는 모듈은 분리를 할 수 있어요. 중간에 보시면 simple 씨큐알에스 아키텍처에서는 그렇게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조회가 많이 늘어날 때 또 입력하는 부분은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에 보시면 어, 그런데 실제적으로 저희가 조회는 알디비엠에스가 처리하기에는 노에스큐엘이나 메모리 디비보다는 부적절해요. 그런 노에스큐엘이나 메모리 디비가 훨씬 성능을 잘 낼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마지막에는 이제 씨유디를 처리하는 영역과 CUD, command를 처리하는 영역과 query를 처리하는 영역 완전 분리를 하게 되면 이거야말로 진짜 나중에 서비스를 분리해서 그 부분을 처리하는 microservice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domain driven design, 도메인 주도 설계는 어, 설계라고 제가 표현은 했지만 설계만 말씀드리는 얘기가 아니라 설계와 개발 방식을 연관지어서 전체적으로 개발을 통합하는, 중간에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통합하는 부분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설계와 개발이 더 나은 해결책을 도출하는데 함께 작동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게 되고요. 그래서 좋은 설계는 개발을 가속화하고 동시에 개발 프로세스에서 받는 피드백은 설계를 더 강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한 전체 이론을 제가 설명드리지 못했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이 아, 우리가 도메인 전문가로 어떻게 참여할 수 있고 우리가 작게나마 우리 시스템을 구축할 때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좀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